도르마무? 어, 됐다. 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 안녕하십니까. 깐머리로 돌아온 박석준입니다. 밥, 저 아직 밥은 안 먹었어요. 이제 끝나고 온 지 얼마 안 돼서 삼각김밥 하나 먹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에노 화이트 한 입 했습니다. 하고 몬스터. 저는 감기 안 걸려요. 저는 감기 걸리지 않아요. 아, 걸리긴 해도 뭐 해봤자 콧물? 이 정도? 바보는 감기 안 걸린다고? 제가 바보라고요? 그런 게 어딨어. 바보 아니야. 잘 안 들려서 안경 쓰고 화면 밝기 높였다. 주접봐. 마음에 들어? 네. 이제 그러면은 뭐 얘기를 시작해볼까요? 일단 뭐 많이 준비하진 않았지만 저희 얼로어 화보가 일월호가 드디어 나왔습니다. 박수. 저희 진짜 잘 나왔다고 생각해요. 의상도 약간 좀 평소에 입지 않는 약간 예쁘면서도 특이한 의상들. 저는 약간 평범한 거 안 좋아하니까 특이한 거 좋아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는 상당히 만족하면서 찍었습니다. 머리도 이렇게 내렸거든요. 약간 좀 wet한 스타일로. 그래서 약간 좀 스타일리시하고 참신해요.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화보 많이 찍고 싶어요. 연락주세요. <laughs> 데이즈드, 맞아. 데이즈드도 잘, 나, 잘 나왔고 관계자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 박수. <laughs> 키즈 모델, 키즈 모델이요? 키즈라기엔 저희가 너무 큰데? 백팔십삼, 평균 백팔십일짜리 키즈가 어딨어요? 아이돌 라디오도 저희가 최근에 나왔잖아요. 또 연락처도 받아가지고 나중에, 나중에 같이 뭐 게임이라든지 뭐 축구도 좋아하시고 하니까 같이 하고 싶다고 해서 어, 저희도 화-, 엄청 그러고 싶, 그러고 싶습니다 라고 해서 이제 연락처 받아서 나중에 같이 하려고요. 하고 싶어요. 제 소망이에요. 선우 선배님이랑 볼링, 아, 저는 볼링 환영하죠. 아, 그 얘기도 했어요. 제가 볼링 좋아한다고 취미가 볼링이라고 하니까 어, 그럼 나중에 애들이랑 같이 한번 하자 해서 어, 저는 환영입니다. <laughs> 볼링 진심이죠. 맞아. 그리고 또 이제 제 생일이 얼마 전이었잖아요. 일주일, 벌써 일주일이나 지났는데 제 생일 때 이제 저희 멤버 애들이 제 생일이라고 같이 볼링을 치러 가셨어요. 근데 제가 이제 제 공이 아니고 뭐 볼링장에 비치되어 있는 그런 볼들이니까 엄지가 안 맞아서 치다 보니까 엄지가 부은 거예요. 그래서 첫 판은 뭐 나쁘지 않게 뭐 백육십, 백칠십 정도 쳤는데 두 번째 판에 백삼십을 쳤어요. 엄지가 부어서 공이 계속 날아가더라고요. 그래서 좀 잘못 쳤어요. 저는 이제 공이 좀 뭐지 기본적으로 세 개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 생각해서 도는 볼 하나, 커버용 스페어 볼 하나, 그리고 약간 다른 상성이 초구 볼 하나. 하리보 케이크 반을 갈랐는데 안에 하리보 젤리가 들어있었어요.
그래서 오, 약간 이런 게 처음 본다, 참신하다 했는데, 저는 케이크를, 치즈케이크를 제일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제 약간 딴 거는 먹으면 좀 물려가지고 치즈케이크 좀 덜 물리더라고요. 그리고 맛있고, 그래서 야무지게 케이크 먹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저희가 이사를 했잖아요. 성빈이랑 저랑 이제 아래층에 내려왔거든요. 근데 아래층이 좀 더 작아요. 숙소가 좀 더 작아서 그래서 각자 방, 저는 작은 방, 성빈이는 이제 큰 방. 짐을 옮기면서 어, 생각보다 짐이 많았네, 뭔가 쌓인 게 많았네 이런 느낌이었고, 왜냐면 제가 또 다람쥐 같은 약간 모으는 걸 좋아해서 뭔가 이걸 안 버리고 나중에 모아놓고 언젠가 쓸 것 같단 말이에요. 그런 것 때문에 좀 모아놓은 그런 것도 있고, 물론 실제로 잘 쓰이는 것도 있지만 안 쓰는 게 좀 대부분이니까 이번에 내려오면서 한 반쯤은 처분했습니다. 네, 가위바위보로 방 내려오는 거 정했습니다. 성빈이랑 저랑 이겨서 이제 성빈이가 큰 방 갖고 전 작은 방. 근데 저는 만족해요. 왜냐면은 전 좀 알찬 거 좋아해서 방도 굳이 안 커도 돼요. 그냥 있을 거 딱딱 있고 아늑한 거 좋아하고 미니멀리스트 좋아합니다. 그래서 성빈이랑 저랑 이제 아래층으로 내려와서 원래 건조기가 위에 있었는데 그 큰 거를 이제 저희가 똑같이 살 수도 없고 해서 뭐 각자 작은 거 사자 해가지고 둘이 돈 모아서 하나 샀습니다. 작은 거 샀어요. 요만한 거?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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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요만한 거? 아, 그리고 이제 빔 프로젝터 달아놔서 낭만 있게 침대 들어오면은 딱 이렇게 싹 해서 낭만 있잖아요. 뭐야? 지금 그거 같다. 그거 그 뭐냐, 잡스.
영광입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
짜란.
자기야 나왔다.
나보고 한 거야, 여기 보고 한 거야?
알아서 알아서 생각하세요.
에헤이.
네.
도균이에요. 남자 왔다. <laughs> 이제 성인 구 일 남았네.
그, 그 십칠 일입니다.
아, 오늘까지 포함하면은.
네. 검정 네트 입어서 상처 없는 것 같대.
그럼 얼굴만 이렇게 떠다니는 거야 지금?
어 진짜 그래 보이는데.
오우. 오케이.
무슨 얘기하고 있었어요?
그냥 이제 뭐 원로 우리 나온 거 하고 아이돌 라디오 출연한 거 하고.
뽀뽀하고 싶다고요? 뽀뽀하면 되죠.
어떻게 뽀뽀 한번?
네?
에? 아, 나랑 말고.
아 나도 알아요. 아, 저 형이라 생각한 적이 없어요.
<laughs> 아, 그래? 도균이 너무 큼.
아니 크긴 해. 내가 지금 어깨하고 왔거든. 아 좀 감사해요 알아봐 주셔서. 아, 운동인들이 너무 약간 그 좋은 것 같아.
나도 커.
아 형은 크지. 형도 많이 큰, 형도 큰 편이지.
오케이.
저 어제 어깨 하고 와가지고. 도균이 사분할 하냐고요? 아니, 아니요. 그런 거는 신경 쓰면 안 돼요. 저희 입장에서. 그냥 저희는 맨날 그냥 전신 맨날 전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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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일 해야 돼요. 휴식 휴식 필요 없어요. 아직 저희는 뭐 선수도 아니고 선수분들도 아니고 휴식 같은 게 필요 어딨어. 선수분들처럼 하는 것도 아니고 맨날 해야지. 할 거면.
그 나이 들면 힘들어.
스물한 살 아니세요? <laughs>
<laughs> 몰라, 나도 스물하나 맞는데 가슴은 잘 안 커.
가슴 진짜 안 커요.
그래서 가슴 크려면 닭가슴살 하나 하루에 한 네 개씩 먹어야 될 것 같아.
음. 저는 근데 푸시업을 초사 때부터 해가지고 하루에 백 개씩.
음,
초사 때부터 중삼까지 하루에 백 개씩 무조건, 하루에 무조건.
그거 아니야? 사이타마 아니야?
근데 진짜 그, 그 맨날 했어요.
<laughs>
지금 가슴 운동 아예 안 하잖아요.
어우,
가슴만 안 해요 저는. 왜냐면 하면 너무 커져 버려가지고.
그래. 이거 가슴이 너무 커져서 옆이랑 앞이랑 똑같아질 수 있어요.
음.
가로 세로 이렇게 해서 둥그렇게. <laughs> 아, 쏘리.
네, 그죠. 아유.
갈라고? 저는 이제 좀 있으면 레슨이거든요. 이제 진짜 가야 될 시간이에요. 그러면 어떻게 같이 사진?
그럽시다.
오케이. 어떤 원하는 포즈 있나요? 아니면 너가 원하는 포즈? 하나, 둘, 셋. 착각, 착각, 착각. 이거 그거 아니야? 그 옛날에 이제 음방하고 뒤에서 다른 그림체 라방 한 거 있잖아.
아, 맞아. 어, 우리 지금 딱 그건데.
그림체가 좀 많이 다르긴 해.
하나, 둘, 셋.
오케이.
됐습니다.
네.
이제 저는 가-, 석준이 형이 혼-, 혼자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 안녕.
<laughs> 틈새 라방이었습니다. 틈새 라면도 맛있어요. 그러면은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. 안녕. 다들 감기 걸리지 마시고 아프지 마세요. 안녕. 아, 내가 꺼야 되지? 안녕.